<laughs> 그런 일이 있었다니까요. 아, 그거 참 즐거웠겠네요.
프리스크, 왜 그래? 기운이 없어 보여. 예? 가슴을 키우고 싶다고? 인간 여자아이는 가슴이 큰 쪽이 매력적이라고? 예. 이 몸이 스켈레톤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프리스크가 곤란해한다면 이 몸이 힘이 되어주겠다. 잠깐 기다려. 1시간 후. 프리스크, 알아왔어. 가슴을 키우는 마사지가 있는 것 같아. 게다가 인간에게 하면 효과가 올린대. 그럼 지금.